네. 어, 공부를 잘하는 의미로서 우등상을 주고 열심히 성실하게 다녔다는 증거로 개근상을 주죠. 그 다음에 학교의 명예를 드높이면 공로상을 주더라고요. 이해하시죠? 어, 제가 받은 것만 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상이라는 것은 어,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동안 수고했다라는 의미도 있을 것이고 더 탁월하다라고 인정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상을 어, 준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또 어떤 의미에서는 어떤 초등학교에서는 이렇게 서열을 나누면 곤란하다 그래가지고 모든 아이들한테 상을 다 주더라고요. 일찍 나오는 상, 키 큰 상 이런 식으로 해서 상을 다 주는 게 어쩌면 격려를 해주기 위해서 좀 더 열심히 분발하는 의미에서 그렇게 상을 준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쨌든 상이라는 것은 얻고자 하는 마음들이 있어야겠고요. 또 상은 받지 못한 사람들로 하여금 부러움을 주어 갖게끔 하는 세속적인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세속적으로 보이는 이 상에 대한 이야기가 성경에는 아주 많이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은 상에 대한 설교가 어, 설교자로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설교 가운데 하나예요. 어, 고등학교 때 부흥회를 참석했는데 강사 목사님께서 천국에 가면 이 땅에 충성스럽게 주를 섬긴 사람들 가운데는 금, 면류관을 주어질 것이고 전도한 사람만큼 그 면류관에 별을 달아준다라고 그렇게 <laughs> 설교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충 대충 교회 문만 왔다 갔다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가운데는 개털 모자를 쓴다. 어, 좀 기억나시죠? 우리 어릴 때 어, 강사 목사님들이 자주 쓰는 예화 가운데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만약에 여러분 천국에 가서 그와 같이 개털 모자를 쓰고 다니면서 영원토록 부끄러움을 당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천국은 좋은 곳이 아닐 거예요. 저 사람은 굉장히 좋은 자리에 있고 금면류관을 가지면서 영, 어, 그 사람을 영원히 부러워하는 곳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천국이 아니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헌금에 적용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 땅 은행에 아무리 돈을 많이 쌓아도 거기에는 좀이 들고 도둑이 들게 되어지지만 천국 창구에 쌓아두면 안전하다. 천국 은행에 예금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하라라고 그렇게 설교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도대체 천국에는 그 많은 돈이 왜 필요할까요? 라는 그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 부자가 천국에서도 잘 살게 되어진다? 이 땅에서 가난한 사람들은 헌금할 길이 없어서 천국에서도 여전히 가난하게 살게 되어진다? 라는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가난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 다해서 몸된 교회를 섬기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성도들에게 마음을 쏟는 분들이 우리 교회에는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든단 말입니다. 성경적이지 않는 간증이 또 이런 간증이 있어요. 천국에 다녀왔다라고 말하는 분들, 그거는 일단 다 접어둬야 됩니다. 천국에 갔다 왔다, 내가 계시를 봤다라는 것은 이 단, 삼 단입니다. 딱 제껴놔야 되는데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 가운데 뭐라고 말씀하냐면 천국에도 계급이 있고 신분의 차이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잘 믿었던 사람들은 넓은 저택에서 살 것이고 교회 뭐 왔다 갔다 신앙생활 했던 사람들은 빌라에서 살 것이다. 저도 빌라에 살립니다만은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잘 믿는 사람들의 집에는 황금 문패가 달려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들었습니까? 피식 웃을 수밖에 없는, 어쨌든 천국에 갔다 왔다, 내가 보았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신앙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이라 생각이 되어져요. 그렇다면 천국에 상이 있을까? 우리 고민해 보자는 것이죠. 천국에 가면 우리가 상을 받을 수 있을까? 어떤 상일까? 오늘 본문 오늘 통해서 설교를 하고자 하는 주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상급에 관해서 여러 성경 구절들 가운데 오늘, 오늘 본문 말씀이 가장 확실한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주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같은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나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아멘. 아, 고린도 교회에 주어진 말씀이잖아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한 내용이 고린도전서이지 않겠습니까? 고린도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바울이 개척한 교회이기 때문에 굉장한 애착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지금 교회를 떠났습니다. 떠난 다음에 베드로의 친서를 가지고 왔던 사람들이 그곳에서 사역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볼로라는 사람들도 고린도 교회에서 목회를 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아볼로, 바울 또 베드로의 천사를 가지고 왔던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교회의 성도들이 어느 분을 좋아하고 어떤 면을 좋아하는 그런 차이가 나타나고 있어요. 어느 교회이든지 교회 지도자들에 대한 선호도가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그것이 옳고 그런 문제가 아니라 그냥 선호도예요. 내가 좋은 것입니다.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고요. 장점이 다 다르단 말입니다. 사역에서도 잘하는 것이 있고요, 부족한 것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합니다. 교회, 우리 교회 안에서도 사역하는 저나 전사님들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 누가 더 좋으세요? 그렇죠? 어, 제가 좋죠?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우문연답처럼 담임 목사님이 제일 좋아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선호도라는 것이죠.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떠난 후에 어떤 사람들은 아볼로가 좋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베드로가 좋다라고 말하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래도 역시 바울의 가르침이 최고야, 마음에 와 다 라고 바울을 좋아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누구는 진짜이고 누구는 가짜라고 말할 수 없어요. 배경과 강조점, 선호도가 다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이 차이로 인해서 교회 안에 분쟁이, 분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분쟁으로 인해서 교회에 심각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편지를 통해서 확실하게 매듭짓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해 주고 있냐면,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너희로 믿게 한 사역자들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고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말하면서 오늘 본문 십 절부터 그 말씀을 또 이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대로 하나님의 집에 터를 놓은 사람이라고 자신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개척한 사역자잖아요. 얼마나 많은 애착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자신의 가르침이나 영향력을 가리켜서 터라고 말한 게 아니에요. 바울이 확신하는 바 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 뒤에 오는 말씀처럼 그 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운 것이 아니면 그 어떤 것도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터 위에 집을 지었다라는 말은 이 터를 증거했던 사람이라는 의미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바, 아, 바울도 이 터 위에 집을 지었고 베드로도 그렇게 했고 아볼로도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이 터는 결국 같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교회의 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도 베드로도 아볼로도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요 교회의 기초라는 신앙 고백 위에 사역을 했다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그 고백 위에 집을 짓는 것을 가리켜서 터라고 불렀습니다. 바울도 그 터 위에 집을 지었고 아볼로도 그 터 위에 집을 지었고 베드로도 그 터 위에 집을 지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듯이 누구는 옳았고 누구는 틀리다 말하는 것이 옳지 않아요. 아볼로는 성경을 잘 가르쳤던 사람이었고 그렇지만 열정이 없어, 선교에 대한 관심이 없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선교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지만 목회자로서 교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케어하는 데는 많이 부족해 라고 말했던 사람들도 있었단 말입니다. 이러한 판단과 검증은 필요하겠습니다만은 이로 인해서 교회가 분열하게 되어졌어요. 분쟁하게 되어졌단 말입니다. 바울은 지금 이렇게 교회가 깨지고 분열되어지는 상황 가운데 이 모든 것이 나중에 밝혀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유처럼 마치 집을 지을 때 금이나 은으로 지은 것이 있고 짚이나 나무로 지은 것이 있고 마지막 날에 불을 가지고 심판할 때에 금이나 은으로 지은 것은 그대로 남아있지만 짚이나 나무로 지은 것은 다 타 버릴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오해해서 여러분 이렇게 말 들으면 안 돼요. 바울은 지금 자신의 사역은 금이고 다른 사람들의 사역은 짚이고 나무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들을, 자기를 따르는 성도들 가운데 편지에서 위로하고 있는 말이 아니에요. 야, 야, 우리가 옳지만, 우리가 맞지만 그래도 어떡하겠어? 지금 참아야 돼. 그렇지만 주님께서 불로 심판하실 때에 우리의 사역이 드러날 것이고 저들의 사역은 다 불에 타 없어질 거야. 저들의 불의한 것들은 다 없어질 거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나중에 밝혀질 거니까 나는 깨끗하고 내가 했던 모든 것은 옳으니까 어, 저들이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참아, 참으면 언젠가는 다 알게 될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말한 것이 아니에요. 바울은 지금 그러한 의미로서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두렵고 떨림 가운데서 내가 한 사역들 가운데에도 불에 타서 없어질 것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내가 한 사역들 가운데도 불에 타서 없어질 것도 있을 것이고 아볼로나 베드로가 한 사역들 가운데도 불에 타서 없어질 것이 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한 사역 중에도 교만으로 했던 사역들, 자신의 의를 드높이려고 했던 그런 사역들이 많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목회자가 목회를 하면서 어찌 욕심이 없겠습니까? 더 큰 교회 많은 성도들 앞에서 목회를 하고 싶은 교만한 마음이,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목사님들 만나는 어, 대화를 들어보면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몇 명 모여? 그러한 그 기저에는 큰 어, 사람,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목회를 하는 그런 마음들이 다 그, 그 기적 가운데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사역했던 모든 것들은 다 어떻게 되어진다고요? 다 타서 없어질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내 사역은 그대로 남아있고 다른 사람들의 사역은 다 없어질 것이 아니라 내 사역이든 남의 사역이든 욕심으로 했던 사역들, 교만으로 했던 사역들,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내가 올라가려고 했던 그 모든 사역들은 다 타서 없어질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가 사이즈가 크다고 해서 상급을 더 많이 받는 것도 아니고요, 사람들에게 존경을 많이 받는다고 해서 상급을 더 많이 받는 것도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 보면 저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가서 별 볼 일 없이 받을 것이 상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했던 그 사람과 사람을 하나님 어찌 보실지 우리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 상 받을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어쩌면 더 클지도 몰라요. 세상 사람들은 부러워하고 칭찬하지만 마지막 날 홀랑 다 터버리고 아무것도 남지 않을 수도 있단 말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 주님이 원하시는 그 사역만 남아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날 다 드러날 것이니까 지금은 교회 안에서 파벌을 만들어서 싸우면 안 된다라고 고린도 교회에 그렇게 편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을 돌아보면서 만일에 그날 그 터 위에 세운 공적 중에 불시험을 견디고 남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이 상이다 라고 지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볼로가 사역을 잘했을까요? 사울이 더 잘했을까요? 제가 사역을 잘할 것 같죠? 다른 사람들도 잘하나라고 생각을 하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다른 목사님들이 더 잘할 것이고 우리 교회 목사님은 못할 것이다 라는 생각도 다 틀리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마지막 날 다 드러난다는 것이죠. 불에 다 타고 터밖에 아무것도 남지 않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 수고와 노력의 많은 부분이 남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바울은 비록 다툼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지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굳건히 서 있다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교인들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조금의 의심도 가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순수하지 못한 동기로 다툼과 분쟁 가운데 나중에 받을 상이 없을 것이다 라고 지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에 남은 공적들이 있어서 천국에서 상을 받는다면 그 상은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순수한 동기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사역을 했다면 천국에서 우리는 무슨 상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과 더 가까운 자리? 잘못한 사람들은 구원을 받기는 하지만 주님과는 멀리 떨어져 있는 그 자리? 영광스러운 면류관? 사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사람들 가운데 큰 면류관을 주실 것이다, 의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문맥을 잘 살펴보면 면류관은 모든 성도들 가운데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속적인 관점에서 세상적인 가치의 기준으로 바라본다면 상을 받지 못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천국에서 부족하거나 불행을 느끼지 않는 것이라면 그 상은 그저 이 땅 가운데 그 상은 받지 않아도 그만일 뿐입니다. 저는 천국에 반드시 상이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렇지만 타락한 인간이 느끼는 즐거움, 시기하는 그런 의미의 상이 아닐 것임을 또한 확신합니다. 다시 말하면 상이라는 것은 받지 못한 사람들의 부러움을 유발하고 질투심을 유발하는 시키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상을 받은 사람들이 사람이 우, 우월감을 갖게 하는 그런 상이 아니란 말입니다. 남들이 부러워하지 않는다면 그게 무슨 상이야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런데 사도 바울은 열심히 집을 지었는데 타지 않고 남는 것이 있고 그것이 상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천국에서 더 많이 상을 받는 것이 아니라 타지 않고 남아있는 그것이 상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다란 말입니다. 부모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은 모든 것을 희생하고 아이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 부모이지 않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번듯하게 자리를 잡고 잘 살고 있는 그 모습을 얼마나 대견스러워하고 자랑스러워합니까? 그런데 부모는 극구 사양을 합니다. 아버지, 이번에 어, 생신 때 어, 여행을 가시지 않겠습니까? 제가 다 모든 경비를 대겠습니까? 라고 말할 때에도 아니야, 나는 괜찮아. 너희들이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열심히 살아준 것만으로 나는 충분해. 너희들이 내 면류관이야. 나는 너의 부모인 것만으로도 나는 너무 좋아 라고 한다면 여러분 여행 안 보내주실 거예요? 용돈 안 드릴 거예요? 예, 물론 안 드릴 수도 어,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아, 부모님은 별로 안 좋아하니까 안 드려도 되겠지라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열이면 아홉 명의 부모, 부모님들을 알고, 알고 있는데 다 서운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예, 부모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섭섭하기도 하고 아쉬울 때도 있습니다만은 자녀들이 잘 살고 있는 것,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그것이 부모님들의 기쁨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녀들이 살고 있는 것, 잘 살고 있는 것 때문에 부모의 명예요, 면류관이고 그것이 내가 받은 상이다라고 부모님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입니다. 이러한 부모님들의 마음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면 지금 저는 사도 바울이 한 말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나의 기도와 섬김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날 수만 있다면 천국에 들어가서 면류관에 별 하나 더 붙이지 않아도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할 수만 있다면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고 우리의 상급이란 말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상이에요. 천국에 가서 호화로운 저택에 살지, 멋진 자동차에 살지, 아니면 지금처럼 제가 자전거를 탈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천국에 가서 어떤 집에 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지만 이 땅에서 사역을 하면서 간절한 소원이 있다면 사역을 마감한 다음에 내 사역이 다 몽땅 다 타버리지 않고 남는 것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어요. 개인적인 욕심으로 사역을 했고, 야망으로 사역을 했고, 자기 중심적으로 사역을 하였고, 성도들의 눈물에 피를, 어, 피눈물을 흘리게 하면서 사역했던 그 모든 것들은 다 없어질 것이겠지만, 좀 더 성도들을 위하는 마음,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 성도들의 기도 가운데 함께 기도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 말씀 안에 든든히 세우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사역했던 것은 불에 타지 않고 남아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부단히 애써서 하고자 했던 그 모든 것들은 남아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게 비록 비단 저만의 문제이겠습니까? 우리가 다음 주면 공동회의를 합니다마는 여러분은 어떤 기준으로 어떤 사람을 선택하고자 하십니까? 저는 바라기에 정말 내 욕심으로 신앙생활하는 것도 아니고 연약한 성도들, 정말 내 마음을 쏟아야 될 성도들 가운데 마음을 쏟을 수 있는 사람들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기준에는 어쩌면 한 사람도 안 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셔서 그럴 가능성이 있는 사람일지라도 여러분 그렇게 선출해 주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들의 사역의 끝자락 가운데, 삶의 마지막 그 자락 가운데 우리가 수고하고 땀 흘리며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수고했던 모든 것들이 든, 아, 남아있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그러한 모습들 때문에 교회가 든든히 서나갈 수 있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 우리가 바르게 신앙생활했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것이 우리의 상이고 저와 여러분들이 받을 만한 상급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기쁨이 되어줄 수 있고 그것이 우리의 받을 최고의 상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섬김과 사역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세워가는 그것이 우리의 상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의 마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이유와 목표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나는 주님의 기쁨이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이렇게 아침마다 오셔서 찬양대로 봉사를 하고 이, 이 시간에 오시는 많은 분들은 교사로서 수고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의 기도와 수고로 인해서 우리 아이들이, 우리 학생들이 말씀 안에 든든히 서나가는 그것, 그것이 우리의 상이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목표는 무엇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우리의 주님의 기쁨이 되고자 하는 소망 가운데 그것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욕심이 아니에요. 우리의 야망도 아니고 저 사람들을 위해 군림하려는 것도 아니고 남는 것이 있어서 주님을 영화롭게 할 수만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성도들을 든든히 세워가고 우리가 열심을 다해서 주님의 교회가 하나님께서 맡긴 사명을 감당하는 일들 가운데 내가 쓰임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마지막 날에 타지 않고 남는 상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상을 받기를 우리는 원해야 됩니다. 그 상 없어도 된다고, 아니 우리 고향 사람들처럼 우린 대슈 괜찮아요, 없어도 돼요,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열심을 품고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 게으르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는 마음, 현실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을 향하는 그 마음은 상을 향하여 달려가는 마음이란 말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한 주간 동안 기도하면서 우리 교회에 정말로 그러한 사람들이 일꾼으로 선출되어졌으면 좋겠고, 우리가 볼 때에는 다 부족합니다. 그럴지라도 정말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어서 그것을 감당하고자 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여러분의 눈으로 발견하고 마음으로 하시고 그렇게 공동회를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